자, 안녕하십니까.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저기요, 인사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네. <laughs> 자, 옆에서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GTA5 특별한 차량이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뒤에 있습니다. 짜잔. 와우. 와우. 이거예요. 제가 탈 차량은 <laughs> 레인지로버입니다. 내리세요! 제가 탈 겁니다! Let's get it! 자, 원래 제가 타려고 했던 차량은 이 차량이 아니고 보여드렸던 배를 탈 예정입니다. 자, 배를 타기 전에 외관을 좀 살펴볼게요. 와우. 잠시만, 차 조심하세요. 레알마틴. 여러분들 터빈 크기 보세요. 와, 배 바닥 보신 적 있습니까? 이렇게 커다란 프리깃함 밑바닥 보신 적 있으세요? 어우, 근데 나는 이런 거 보면 좀 무서워요. 좀 공포스럽다고 해야 되나? 아, 좀 이렇게 배 밑바닥이나 막 이런 거 좀 무서워요. 이게 어디 뭐 바닷가나 어디 뭐 항구 같은 데 가면은 배가 이렇게 정박되어 있잖아요. 저는 그게 좀 무서워요. 약간 공포증까지는 아닌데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는. 좀 넘어갈게요. 고맙습니다. 어우. 자, 이 배를 바다에 띄워서 탑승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외관을 잘 살펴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쭉 살펴보고 바다 위에 띄어서 시원하게 제가 이 배를 한번 운행해 볼게요. 와, 앞쪽에서 보는 스케일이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와우. 시민들 신났어요, 지금. 네네네. 시민분들 신이 났어요. 배와 함께 딥 키스를 <laughs> 나누고 있는 우리 시민분들. 재밌으시죠? 자, 좀 이용할게요. 어! <laughs> 배 타야 되는데. <laughs> 어떡하지? 자, 여기서는 배를 탈 수가. <laughs> 저기요. 그렇죠. 그렇게 딱 계시면은 제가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오! 오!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오! 오! 홀리, 홀리! 너 뭐야? 오, <laughs> 갑자기 차가 어디서 나? 오! 오!
먼 바다로 향하기 위해서 저기 앞에 보이는 보트를 좀 빌릴까 해요. 자, 그러면 먼 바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트를 과연 빌려주실지. 가시죠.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배 좀 빌릴까요? 네네네. 죄송합니다. 배를 좀 빌릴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가시고요. 출발합니다. 자, 렌탈 비용 정말 섭섭지 않게 크게 쳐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네. 좋습니다. 그럼 먼 바다로 가서 그럼 프리키탐 띄워볼게요. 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서 띄울 거예요. 자, 내려주시고요. 아니요, 내려주세요. 네네. 오케이. 아, 오! 와우. 자, 여기서 짜잔. 와우. GTA에서 프리키탐을 운전을 하네. 휠로 <laughs> 운전해 보겠습니다. 가죠? 이렇게 하면 가나요? 움직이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쵸? 움직이네. 휠로 반응을 하고 있어요. 야, 여기 휠 세팅을 하면 GTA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모든 탈 것들은 휠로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기 레알마틴? 네네. <laughs> 프리기탄 보는데 기어를 왜 변경하세요? 자연스럽게 변경을 했네요. 네네. 1인칭 시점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오, 와우. 자, 경적이 설마 있을까요? <laughs> 와, 대박. 자, 이 배는 1인칭 시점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시점을 최대한 가까이 당겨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배를 해변으로 가져가면 어떻게 될지 또 상당히 궁금한데요. 해변으로 가면 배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궁금합니다. 돌리세요. 오케이. 멋지다. 이렇게 보니까 오, 너무 멋진데요. 약간 프라모델 <laughs> 배를 바다 위에 띄운 느낌이에요. 아, 근데 파도에 의해서 배가 움직이는 건 알겠는데, 약간 넘실대는 건 알겠는데 톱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건 아니잖아. 홀리. 멋지긴 하다. 괜찮네. 자, 앞에서 보트를 타고 있는 시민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해변으로 바로 돌진할 예정이기 때문이죠.
신기해서 구경 나왔나봐. 괜찮으세요? 아, 그러니까 조심하시지. 이렇게 구경하는 것도 좋은데 위험하니까 멀리서 구경하셔야 돼요. 네네네. 자, 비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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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자, 과연 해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laughs> 잘 가는데? 아, 여기까지인가요? 허.